이제 몸 체크 간단하게 해볼게요. 지금 제 몸 상태입니다. 자, 여러분 덩, 아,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덩어리 갓대입니다. 와, 오늘 와, 드디어 새해가 밝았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천이십삼 년 이제 어제까지 먹었고요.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이일입니다. 오늘 월요일인데, 자, 이제 오늘부터 저는 다이어트 들어가야죠. 보니까 어제 이제 제가 이제 어제 마지막이다 보니까 어제 좀 먹었어요. <laughs> 관리를 좀 하다가 어제 먹었는데 너무 많이 먹었나? 지금 체중 재보니까 구십이 킬로그램더라고요. <laughs> 그래가지고 아, 이번 달 안에 <clears throat> 많이 빼면 팔십삼 킬로그램 이제 만들려고 했는데, 와, 이 구십이 킬로그램니까 이게 만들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예, 최대한 이제, 어, 좀 조금 클린하게 먹으면서 이제 이렇게 한, 지금 생각하고 있는 건 지금 너무 많이 쪘으니까 한 팔십육 킬로그램 정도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이번 달 안으로, 일월 달 안으로 해서 한번 그렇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 브이로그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가시죠! 고! 제가 이번에는 이제 탄수화물을 쌀밥하고 감자로 지금 해볼까 싶거든요. 저번에도 감자로 좀 했는데 괜찮아서 감자를 한 육백 그램 정도? 아, 한 오백에서 육백 그램 정도 이렇게 먹을 거거든요. 일단은 챙겨 한 끼 먹, 챙겨 먹어갈 거만 챙겨가고, 일단 삼백 그램 이렇게 해서 잘 보이시죠? 이 삼백 그램. 자, 그리고 이제 닭가슴살을 이제 좀 깔끔한 걸로 사야 되는데, 원래 기존에 조금 있던 그냥 맛있는 거를 있던 거를 좀 먹어야 돼가지고 이거 하고, 성환이 형 닭가슴살 하고, 뭐 패티 있더라고요. 그래서 요거 한번 좀 먹어보려고 미트리에서 하나 샀어요. 이렇게 해가지고 일단 챙겨놓고, 네, 이렇게 챙겨 보도록 할게요. 아, 이제 다이어트 하니까 챙길 게 많네요, 확실히. 자, 여러분 이제 집에서 나와가지고 이제 헬스장으로 이제 가고 있습니다. 아, 여러분 이제 드디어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이일, 야, 하루가 또 이렇게 또 시작이 되네요. 또 다이어트가 안 올 줄 알았는데 다이어트가 또 왔어요. 이번에는 제가 워-, 원래 다이어트 방식이 워낙 이제 많이 줄이는 방식이었잖아요. 그래서 이제 올해, 이게 작년에도 이제 이렇게 해보니까 올해는 탄수화물을 조금 많이 먹으면서 넉넉하게 조금 먹으면서 다이어트를 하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서 지금은 이제 탄수화물을 좀 많이 잡았어요. 예. 어차피 단백질은 항상 잘 챙겨 먹으니까 괜찮은데 탄수화물을 제가 너무 안 먹었었거든요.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에는 쌀밥 사백 그램에 아까 감자 싸는 거 보셨잖아요. 감자 삼백 그램 이렇게 준비해가지고 합이 한 칠백 그램 정도 이렇게 준비를 해봤거든요. 그래서 조금 잘 먹으면서, 예, 미리 다이어트를 다 해놔서 조금 미리 삼월 말까지는 제가 커팅을 다 시켜볼까 지금 싶습니다. 그래가지고 어, 올해는 진짜 여러분 저 뭐 제가 될지 모르겠지만 미스터 울산 그랑프리를 진짜 한번 해보고 싶어요. 어, 진짜로. 그냥 진짜 이 자연산도 충분히 할 수 있다라는 걸 좀 보여드리고 싶기도 하고 진짜 해보고 싶어가지고 어, 뭐 가능성은 아니지만 작년의 가능성을 조금 조금 봐서 진짜 한번 해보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진짜 또 열심히 덩어리 갓대 열심히 올해 또 시즌 한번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열심히 해야죠, 진짜 열심히. 지금이 제일 중요한 시기라고 하더라고요, 저한테는. 이제 선배님, 형님, 형님들이나 선배님들이 하는 말씀이 진짜 너한테는 지금이 엄청나게 중요한 시기다, 대현아, 이렇게 얘기를 하셔서 저 한번 심기일전으로 열심히 한번 여러분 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헬스장에 도착했습니다. 커피 한 잔 하고 이제 피티 시작하도록 할게요. 고! 자, 여러분, 아, 피티가 지금 이제 좀 많이 잡혀 있었는데 오늘 좀 많이 취소가 됐어요. 그래서 이제 집에 갔다 와야 될 것 같아.
지피에스가 연결되었습니다.
어, 너무 시간이 중간에 텀이 확 나버려가지고 이제 집에 가서 이제 한 끼 챙겨 먹고 조금 쉬다가 다시 와야 될 것 같아요. 예. 어, 집이 요 바로 앞이면 좋겠는데 저는 집이 바로 앞이 아니라 좀 집이 멀거든요. 그래가지고 눈물을 머금고 갔다 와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집에 왔고요. 요거는 이제 아까 제가 쌌던 감자랑 계란 후라이 세 개거든요. 좀 보이, 안 보여지는데 요렇게 후라이 세 개 이렇게 했어요. 아니, 요렇게 하면 안 되지. 요렇게 해야 되는구나. 요렇게. 하나가 이제 터졌어. 그리고 닭가슴살 백이십 그램 이렇게 한 끼 먹겠습니다. 여기 보면 와, 여러분 노른자, 노른자. 음. 와, 나 다이어트 벌써 시작인가? 왜 이렇게 맛있지? 약간 반숙으로 해가지고, 여러분 아시죠? 반숙. 그래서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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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와. 음, 그대로. 와, 이거 그대로. 음, 이거 그대로. 노른자까지. 어! 맛있어. 이게 노른자에 찍어 먹어봤으니까 어, 깜짝 놀랐어. 어, 시리가 갑자기 대답을 하네. 싸가지고. 음. 이제 이번에는 닭가슴 아니 탄, 탄수화물 비율을 조금 많이 가져가 보면서 이제 빼기로 했으니까 잘 나오길 몸이. 이제 빵을 못 먹는다는 게 좀 슬프긴 하지만 그래도 어쩔 수 있습니까? 제가 먹는 것도 정말 좋아하거든요. 하지만 보디빌딩을 진짜 사랑하기 때문에. 근데 왜 이제 한 번씩 회원분들이 그래요. 그냥 밥에다가 계란 후라이 먹으면 진짜 맛있다고. 자기가 먹어봤대. 못, 자기는 못 먹겠대. 그렇게 맛있지가 않다 하더라고. 나는 맛있는데. 음. 저는 솔직히 맛있거든요. 계란 후라이에 밥만 먹어도 되게 맛있어. 자, 여러분, 하, 이제 조금 이제 어떻게 보면 자유시간, 나만의 자유시간. 이제 이렇게 저는 집에서 티비를 즐겨 보는 걸 좋아합니다. 약간 느낌 있게 커피 한 잔 싹 하면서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잔 하면서 커피 한 잔 하고. 자, 여러분 이제 집에 나와서 이제 운동하러 갑니다. 운동하고 또 피티가 있기 때문에 운동하고, 오늘은 가슴 두두 이두. 자, 요거는 여러분 커피가 아니라 부스터입니다. 아까 미리 타놨어요. 그래서 어차피 부스터 먹고 한 이십, 삼십 분 뒤에 운동을 해야 되기 때문에 가는데 한 십, 한 십오 분 정도 걸리거든요. 그래서 가서 먹고 가서 스트레칭하고 이제 운동 바로 시작하면 될 것 같아요. 아, 다이어트 할 때는 프로틴하고 부스터가 제일 맛있어. 아우! 텐션 올려야 돼. 텐션 올려야 되기 때문에 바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날씨가 그냥 막 그냥 환상이에요. 에이? 아, 다이어트 첫날 이게 텐션이 너무 높으면 안 되는데 오늘 좀 텐션이 높네요. 가자! Let's go! Let's go, let's go. 풀오버 십, 이십 킬로그램로.
어.
오케이.
가볍게 열 개 정도만 몸, 몸 푼다는 느낌으로.
어디 운동을 하고 있는 거죠?
어, 가슴, 솔직히 가슴보다는 이제 등이 활성화가 조금 되면 벤치할 때 저는 조금 더 이제 그 가동 범위라든지 이런 어깨 결림의 문제라든지 이런 게 조금 더 괜찮아 보완이 되더라고. 그래서 이제는 루틴에 pullover를 한번 하나 한 번씩 넣, 넣는 거예요. 그래서 조금 등 스트레칭을 많이 시켜주고 lat pull도 해보고 뭐도 해봤는데 어 pullover 하는 게 없는 것 같아, 내가 볼 때는.
Pullover만 한 게 없다. Pullover는 또 전거근도 자극이 되니까 미는 운동할 때 아마 좋지 않을까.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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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 더 이점이 많은 것 같아.
Let's go!
자, 열두 개 그냥 가볍게.
하나 더! Good!
열다섯 개.
Let's go!
Go go. 백 킬로그램. Let's go.
Let's go!
어.
오케이.
아, 죽겠다. <laughs> 힘들어. 가슴도 아프고.
왜 이렇게, 힘, 왜 이렇게 힘들어 보이노?
아니, 어깨가 지금 너무 안 좋아서 운동을 할 때 좀 막 하고 싶은데 막 못해요 지금.
아, 심란하지, 그럼. 아, 차려야 되니까.
좀 사리면서 하는데 이게 지금 사리면서 해서 될 게 아닌데, 아, 굉장히 지금 불만족스럽습니다 지금 굉장히.
찝찝하지.
자, 여러분 이제 운동 유산소까지 한 시간 하고 다 마무리했어요. 마무리하고 이제 또 피티를 해야 돼가지고, 자, 프로틴은 어 지금 이제 시즌 시작이니까 삼십 그램 정도 맞춰놓고 지금 먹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프로틴 삼십 그램. 아우, 아우, 요거 긁어 먹는 거 인정하시죠? 자, 여러분 이제 피티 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자, 오늘 이제 피티 전부 다 마무리하고 집으로 갑니다. 빨리 집에 가서 한 끼 챙겨 먹도록 할게요. 이렇게 갑자기. 자, 여러분 이제 한 끼 또 먹습니다. 요거는 이제 이게 소고기 패티라고 해서 양념 이제 발려있는 약간 소고기 패티 느낌의 요거 하나 준비했고, 이제 아까 이제 계란 세 개예요. 네, 하, 계란 딱 얹어가지고, 아우, 배가 너무 고팠어. 살짝 터트려가지고, 이제 다이어트 초반이니까 원래는 제가 찜계란 먹는데 지금은 이제 다이어트 초반이니까 이렇게 이제, 이제 약간 반숙란으로 해서 후라이로 먹습니다. 음. 와. 아. 맛있어. 완전 맛있어요, 여러분. 그러니까 요번 다이어트는 조금 잘 먹으면서 다이어트를 한번 해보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뭐 또 안 빠지면은 그때는 이제 탄수화물하고 단백질하고 다 줄여야 돼요. 어쩔 수 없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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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야, 역시 근데 확실히 이게 다이어트 때는 이제 다이어트가 이제 딱 들어갔잖아요. 초반이지만 밥 먹을 때가 제일 행복해. 쌀밥 먹을 때가 진짜. 음, 음. 이것도 맛있네. 제가 원래는 저기 계란 찜계란 먹습니다, 여러분. 예. 지금 이제 초반이기 때문에 후라이로 먹는 거예요. 원래는 계란 다 이제 삶아서 먹어요. 찜계란 삶아서.
근데 그냥 이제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은 후라이 먹어도 충분합니다, 여러분. 나는 다 필요 없어. 계란 후라이에 밥만 해줘도 정말 잘 먹기 때문에. 음. 그리고 오늘 제가 아침에 몸 체크를 안 했거든요. 못 했는데 이제 집에 저, 저기 저녁에 자기 전에 화장실에서 몸 체크 한번 하려고 합니다. 음. 맛있어. 진짜 맛있어. 자, 여러분 이제 한 끼 챙겨 먹고 이제 몸 체크 간단하게 해볼게요. 지금 제 몸 상태입니다. 구십 킬로그램가 넘게 나가는 제 몸이에요, 지금. 이렇게. 야, 저녁에 체크하는 건 처음인데, 예, 형편없죠 지금. <laughs> 지금은 뭐 아무것도 없습니다. 아무것도. 예, 배도 이제 배도 이제 살도 이렇게 많고 디룩디룩 하죠. 예, 이제 이 몸이 어떻게 변할지, 예, 이제 일단 오월 달까지는 무조건 칼 다이어트를 해야 되기 때문에 한번 지켜봐 주세요. 자, 여러분 오늘 하루 브이로그 재밌게 보셨나요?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이일, 지금 현재 체중은 구십이 킬로그램, 이제 다이어트를 들어간다고 해서 이제 올해 첫 이제 브이로그를 이렇게 또 재밌게 한번 찍어봤습니다. 여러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버튼 여러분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열심히 한번 잘 빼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Thank you!
I won't make it easy for you now. You got too many.